이곳은 전남 광주의 한 슈퍼마켓입니다. 이번에 정부에서 시행하는 소상공인 지원 사업인 경험형 스마트마켓 사업으로 정부 지원을 받아서 큰 비용 없이 기존 슈퍼마켓 안에 무인카페 공간을 새로 꾸미시게 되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마다 조건은 조금씩 다르지만 저희 DSpay오토 무인카페 머신은 지원 대상기기 심사에 통과하여서 문제없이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장님께서는 약 100만원의 비용만 부담하셔서 이렇게 DSpay오토 무인카페 머신을 설치하실 수 있었습니다. 큰 비용 없이 손님들께 좋은 쉼 공간을 제공할 수 있게 된 거죠. 저렴하게 설치했지만 그 퀄리티는 저렴하지 못한 커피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 비용을 엄청 절감했기에 그만큼 원두 등의 재료에 좋은 걸 쓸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좋은 퀄리티의 커피 음료를 고객님들께 돌려드릴 수 있는 거고요. 맛있는 커피를 저렴하게 제공하니 오래오래 지속적인 사랑을 받는 카페 공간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지요. 또 저희 DSpay오토 무인카페 머신은 100% 정품 머신 그대로 개조 없이 사용하는 머신이라서 제조사 품질 보증 AS가 가능하고 보증기간이 끝난 후에도 최소한의 비용으로 신속한 AS를 받으실 수 있고 머신 수명이 다하더라도 해당 기기만 교체해서 사용할 수가 있으니 카페 운영하면서 중간에 큰 비용이 다시 들어가는 일이 현저하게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저렴하게 설치해서 또 적은 유지 비용까지 큰 비용 지출 없이 조금은 평범해 보이던 슈퍼마켓이 보다 특별한 공간으로 변신하게 되었습니다. 아메리카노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신선한 원두와 마스터머신의 강력한 추출 압력이 만나 깊은 풍미의 커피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가득한 크레마 보이시나요? 아이스커피도 이용해 보겠습니다. 결제 후 컵이 나오고 컵에 직접 얼음을 담는 디스펜스형 제빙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용 고객님들 간 접촉이 최소화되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 코로나19 감염 위험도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디스펜스형 제빙기 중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코리아 나카주 아이스반 제빙기입니다. 결제를 해야 작동이 되도록 세팅되어 있고요. 이렇게 먼저 얼음을 가득 채워주고 마스터머신에서 음료를 받아주면 됩니다. 저렴하지만 그 구성은 결코 저렴하지 않습니다. 시중에 나온 무인카페 머신 대부분이 이 마스터머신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최고 성능을 자랑하는 나카주 아이스반 제빙기, 그리고 잔고장 거의 없는 DSpay오토 단말기, 최소한의 마진으로 제공해서 정부 지원금이 아니어도 저렴한 무인카페 머신이고요. 경험형 스마트마켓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이렇게 더욱 비용 부담 없이 현명하게 무인카페를 운영하는 방법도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드는 무인카페 창업. 하지만 잘 알아보시면 충분히 그 비용을 절감하여 창업하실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 사업과 최저마진의 DSpay 무인카페 머신으로 더욱 저렴하고 안전한 투자로 창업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